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스프리 포코 가방을 구입하고 처음으로 떠났던 여행, 오레곤의 실버 폴스 주립공원입니다. 이곳은 열 개의 폭포가 있는 주립공원으로 오레곤의 주도인 세일럼 동쪽에 위치한 주립공원입니다. 주차장부터 규모가 크고 관광객이 많은 곳입니다. 주 선생님은 저때 마스크 적응 기간을 가지고 계셨네요. 이 영상은 지난 여름에 찍었습니다. 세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사이에 듀 선생님이 부쩍 자란 것 같은 느낌이네요.
저기 가봐야 돼.
입구에서 얼마 가지 않아 공원의 시작을 알리는 사우스폴이 보입니다.
우와,
저는 저 밑에 내려갔다 올라올 일이 걱정입니다.
물 커봐.
폭포의 높이는 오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하네요. 듀 선생님을 업고 등산을 할 생각을 하니 가슴이 떨리는 아빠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시작하는 지점부터 한국에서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모양의 폭포에 놀랄 따름이었습니다. 폭포의 규모가 막 크다고 하지는 못하겠는데 왠지 주변의 경관과 어우러져 웅장한 모습이었습니다. 폭포 뒤로 들어가는 길에 유격훈련도 약간 해야 되는데요. 위에 돌이 너무 날카로워서 듀 선생님 때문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다시 보니까 더 낮게 오리걸음을 했어야 했네요. 듀 선생님을 업고 오리걸음을 해보니까 왠지 도가니탕이 먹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이곳이 오늘의 포토스팟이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조금만 걸어오면 한국에서는 보지 못했던 각도에서 폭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다시 봐도 날씨도 정말 좋고 장관이네요. 이런 폭포를 바라보고 있으면 그 시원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영상으로 규모가 잘 가늠이 가지 않는데 지나가는 사람의 모습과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폭포 높이는 십오 층 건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듀 선생님한테 돌을 만져보라고 가까이 가져왔는데 지금 보니까 반대쪽을 바라보고 있네요.
듀, 듀크 안 보고 있는데?
본인도 이 가방을 처음 타봐서 편하거나 하지는 않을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니 크로버가 보여서 혹시나 하고 네잎클로버를 찾아보았습니다. 사실 저는 어릴 때부터 찾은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게 지금 와서 찾아질 일은 없겠지요. 이날 아기 가방을 처음으로 써봐서 참 잘 샀다는 생각을 하면서 계속 걸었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살 뺀다고 등산을 주말마다 갔었는데 왜 지금이랑 몸매가
물고기가 없어.
그래?
똑같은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있기야 하겠지만 보이질 않네.
계곡의 물 색깔은 좀 특이했습니다. 냄새는 안 나고 깨끗해 보이기는 하는데 왠지 회색빛이랄까? 그리고 물고기도 보이지 않고 뭔가 암흑스러워 보이는 계곡이었습니다.
그래?
시크한 표정의 듀 선생님. 이렇게 계단을 내려가다 보면 로어 사우스 폴이 나타납니다. 이곳은 사람이 많이 찾는 관광지답게 등산로 정비가 상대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웬만한 등산로는 정말 지피에스를 가지고 등산을 다녀야 할 정도로 정비도 안 돼 있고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아마도 땅덩어리가 넓어서 등산할 곳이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폭포 뒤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걸어오는 다른 아이와 아빠 커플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등산 난이도가 높지 않아서 초등학생 정도의 가족 단위 등산객이 많았습니다. 운동화 신고 등산하는데 아무 무리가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물론 힘들다고 짜증내고 있는 초등학생 정도의 아이들도 종종 만날 수 있었습니다. 시원하고 재미있는 기분인데 주 선생님의 표정은 지금 보니 왠지 심드렁하네요. 감정이 풍부하고 감동을 느끼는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는데. 올라오는 중간에 듀 선생님이 짜증을 내서 잠시 탄산수를 먹고 힘내서 올라왔습니다. 경사가 있고 체력이 딸려서 올라오는 길의 영상은 없네요. 이렇게 열 개의 폭포 중에서 두 개를 돌아보고 오는 길이 두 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열 개의 폭포를 다 보려면 일반인 기준으로 여섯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이날 가방을 처음 써봐서 이런 영상도 찍었었고요. 저희는 등산을 마치고 주차장 옆에 있는 풀밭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등산로가 넓지는 않고 평지가 없어서 등산 중에 쉴 만한 곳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영상에 나온 두 선생님의 탄산수 마신 곳이 저희의 등산로에서 유일하게 의자가 있었던 곳입니다. 여름에 찍은 영상이었는데 늦게 올라가긴 했지만 실버폴스는 지금 생각해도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곳입니다. 난이도도 높지 않으니 혹시 오레곤에 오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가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여름에 보는 그 시원한 느낌이 모니터로 전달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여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